울트라 무녀무녀 대전. 응? 이루마 블록이 딱 봐도 아닌 것 같죠? 여긴 어디야? 그놈의 수수께끼. 어? 히미코? 무녀 vs 무녀. 무녀로서의 지식을 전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적으로서 앞길을 가로막았다? 아니 그냥 평범하게 전해주면 안 돼? 잠깐만. 대합 통조림? 아니 설마 겨우 그거에 넘어간 거야? 이거 여왕으로서의 위엄이. 야, 솔직히 네가 먼저 통조림을 줬으면은 그냥 배울 수 있었던 거야. 어? 왜? 잔자부르가 뻘쭘해하잖아. 그런데 그것에 너무 의지한 나머지 기초가 별로다? 어어? 성녀는 역시 주먹인가? 주먹으로.
그게 그러니까 그래. 남자답게, 아니 성녀답게 주먹으로 말하는 거야. 그게 성녀의 방식이지. 그런데 무녀나 성녀나 비슷한 거지? 동양 서양의 차이인가? 이해했어? <laughs> 오, 드디어 주먹으로 내미나? 오코니를 쓰면은 잔자브로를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해를 시켰어요. 성녀는 주먹이지.
光のコヤンスカヤ登場。
彼方よりこなたへ、こなたより彼方へ。
雑魚の皆様、お覚悟のほどを。白兵戦、行きます。
어? 코얀스카이를 데려왔네? 잘못 데리고 왔네요. 뭐 상관없나?
今のうちに。
準備を。白兵戦、行きます。
ランダラーン。なんだっけ。ランマル X 突貫するでラン X。ようやく見つけた宝物。ランマルはここに。オーキストラウス
大ピンチ。
ガンマルストラール。
卑弥呼の構え。はっ、彼方よりこなたへ。卑弥呼タイフォーン。卑弥呼タイフォーン。
ランダラ
日向の匂い、火薬の匂い、はち切れそうでしょ。
ーン。主様 X。
あくまで華麗に。
ようやく見つけた宝物。ランマルはここに。オーキストラウス X。
無駄です。人間の火力ではどうあっても私には及びません。おとなしく我が社に入、いいえ、我が軍門に下りなさい。